반갑습니다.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오늘 시편은 개인 탄원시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어떤 기도와 신뢰와 감사, 또 애통, 탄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개인 탄원시로 보여지는데요. 자신이 겪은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상황을 이야기하고 도와달라고 간구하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어서 개인 탄원시로 좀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뒤에 보면 이십삼 절에 너희 모든 성도들아 라는 것이 들어가서 이 훗날에 나중에 공동체성을 가지고 또 공동체성 고백이 있어서 예배 때 사용됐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 배경을 보면 이 시편 저자 다윗의 시라고 써 있어서 이 다윗이 기록한 걸로 볼 수 있는데요. 다윗이 이 시편 저자가 이 육체적인 고통이 있었고 또한 어떤 공동체로부터 또 대적들로부터 따돌림과 또 괴롭힘을 당한 그런 상황 가운데, 그래서 육체적으로 힘들고 마음적으로도 영적으로도 힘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이 시를 또 기도를 드리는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 절부터 쭉 보면 처음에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 그 구원을 요청하는 기도를 드리게 되는데요. 하나님에 대한 이 자신의 고백을 이야기합니다. 하나님, 주는 나의 반석이십니다. 산성이십니다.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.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구원에 대해서 기도를 합니다. 우리가 어떤 하나님께 우리의 무엇을 구하거나 기도할 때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속성입니다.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 때 더욱더 하나님께 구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그 믿음이 있을 때 하나님을 더 잘 따를 수 있고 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의 성품을, 하나님의 속성을 잘 모른다면, 성경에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뜻대로 살 수도 없을 것이고 그 하나님께도 잘 구할 수 없고 믿음 생활도 제대로 하지 못할 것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단을 넘어가는 이유도 하나님에 대해서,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이단들이 하는 이야기를 그대로 얻고 그냥 가버리는 것이죠. 우리는 하나님을 잘 알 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. 성경 말씀 읽지 않고 만약에 기도만 한다면 자칫 다른 길로 갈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기도는 다른 종교에서도 또 기도는 옛날 우리나라도 옛날부터 그렇게 기도를 해왔기 때문에 말씀이 없이 기도하면 자칫 하나님이 없이 그냥 내 감정대로 내가 만든 우상을 하나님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 수 있도록 성경 말씀을 읽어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육 절부터 보면 여호와에 대한 깊은 신뢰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허탄한 거짓을 숭배, 숭상하지 않고 미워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여호와를 의지했다고 말합니다.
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건 어쩌면 반대로 여호와의 그 반대되는 그 거짓을 숭상하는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우상 숭배와 함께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함께하지 않는 것, 그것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라도 볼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진리이신 그 여호와 하나님을 경험했고 그것을 알기에, 여호와의 속성, 하나님의 속성과 성품을 알기에 그 경험한 사람은 여호와의 반대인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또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함께 지내지 않는다는 것이죠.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할 때, 성경 말씀에 나온 그 하나님을 경험할 때 우리는 이단으로부터 다른 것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 안에 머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없이, 하나님에 대한 속성과 성품 아는 거 없이, 지식 없이 그 믿음 생활을 계속 이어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거짓 숭배자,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과 또 그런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선 더욱더 하나님을 잘 알고 그 아는 것을 믿음으로 바뀔 수 있도록 경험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. 그리고 난 후에 구 절부터 이 저자는 또 탄식을 하게 되는데요. 이것은 아마도 하나님을 신뢰해도 또 하나님을 실-, 하나님 믿고 기도해도 때로는 그 가운데 고난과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힘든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것이죠. 그 힘든 일을 벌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탄원이 아닌 탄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어찌 내 삶에 이런 일이 벌어지십니까? 하나님은 도대체 왜 나의 삶을 돌아보지 않으십니까? 하면서 하나님 나를 돌아봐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탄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. 믿음의 고백을 한 이후에도 고난과 어려움이 생길 수 있고 또 버티기 힘든 일이 벌어질 수 있는데, 그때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서 다시 탄식하고 왜 이런 일이 벌어진지 하나님께 물어볼 수 있습니다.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것을 묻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우리에게 뜻하지 않은 정말 어려움이 생길 때 하나님께 나와서 호소하시고 하나님께 나와서 토설하는 것, 그것이 바로 믿음의 행동이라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난 후에 시편 저자는 다시 찬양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탄원을 합니다. 하나님, 나에게 이런 일이, 이렇게 힘든 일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들이 나를 괴롭힙니다. 그런데 이것을 도우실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. 라고 얘기하면서 주님 도와주십시오라고 얘기합니다. 그리고 난 후에 무엇으로 마치냐? 찬양과 감사로 시편은 자신의 시를 마칩니다. 우리는 마찬가지입니다. 힘든 일이 벌어지고 정말 뜻하지 않은 일들이 벌어져서 너무나 어떻게 할까 알지를 모르고 알 바를 모를 때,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탄식할 때 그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찬양하기 너무 힘들지만, 감사하기 너무 힘들지만 거기까지 가는 것, 그것이 믿음의 찬양, 믿음의 기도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정말 너무 힘들어서, 너무 힘들어서 찬양까지 갖지 못할 경우도 생기지만 우리는 의지를 세워서라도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찬양할 수 없을 만큼의 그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는 것까지 가야 할 것입니다. 그래서 모든 대부분의 시편에 대부분의 탄원시 안에는 항상 찬양과 신뢰 감사로 끝나게 됩니다. 우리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움, 그 모든 것들이 벌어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 이야기할 것입니다. 하나님께 찬양도 해야겠지만 하나님께 토설도 할 수 있는 그것이 어쩌면 믿음이 좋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하루 또 매일매일 삶 가운데 힘든 일이 벌어질 때마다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 위해서 말씀을 읽으며 그 말씀을 읽은 것이 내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통해서 경험하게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그 경험한 걸 토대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, 지금 내 상황 가운데 이것을 구원해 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